합성함수 미분 예제 1번 가겠습니다. 자, 다음 함수를 미분하라고 하는데, 자, 이거 분수꼴 함수의 미분을 해도 되지만, 그러니까 몫의 미분법을 해도 되고요. 또는 이거를 이렇게 봐도 됩니다. Y는 2에 x의 세제곱 플러스 1에 마이너스 2, 분모니까 이와 같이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래서 y prime을 하면, 자, 이거에, 자, 요거 자체 미분을 하죠. 합성함수 미분이지. 이렇게 내리면 마이너스 4에 x의 세제곱 플러스 1이고 1의 몇 제곱? 마이너스 3제곱 곱하기 안에 걸 미분하면 3x 제곱이 되겠지. 3x의 제곱. 자, 그래서 이 결론은 곱하면은 마이너스에 밑에는 x 세제곱 플러스 1의 세제곱, 요 마이너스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그 다음에 12x 제곱. 자, 이와 같이 미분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1번이었습니다. 2번. 자, 2번은 곱꼴로 되어 있으니까 곱의 미분법을 사용하면 되지. Y prime 앞에 거, 아, 앞에 게 아니구나. 여기가 코사인 안쪽에 들어있는 거지. 그래서 자체 미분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코사인의 fx 있으면 얘를 자체 미분한다는 말은 마이너스 사인의 fx를 하고 곱하기 f prime x를 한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사인의 사인 x 플러스 2가 되고 곱하기 안에 거 미분하면 코사인 x 이와 같이 됩니다. 이해하겠죠, 여러분들? 자, 이건 간단하니까 조금 답이 이와 같이 나옵니다.